여기는 뉴욕 양키 스타디움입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원정팀의 수비 위치입니다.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에런 힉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던집니다. 우중간 높게 뜬 공. 얀카우스키 선수가 잡아냅니다. 다음 타석은 마커스 세미 선수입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높게 뜬 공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공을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제1구입니다. 뒤쪽으로 날아가는 파울볼입니다. 던집니다. LA 선수 쪽으로 땅볼. 투수 던집니다. 높게 떴습니다. LA 선수가 공을 잡아냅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면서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오른쪽으로 뜬 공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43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어서 레지 잭슨 선수가 들어섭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센터 외야 플라이볼. 얀카우스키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루 방향 땅볼. 호스킨스 선수가 직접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에는 호세 라미레스 선수. 땅볼입니다. 제때 송구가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1루에서 세이프. 이번엔 야디어 몰리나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1루의 주자. 왼쪽 방향으로 플라이볼. 몰리나 안타를 기록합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 이번 경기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하퍼 선수가 잘 처리했습니다. 위기를 모면합니다. 에런 힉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타수 무안타입니다. 타자 공을 쳤지만 파울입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얀카우스키 선수가 잡아내면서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기록합니다. 현재 원아웃인 가운데 다음 타자는 마커스 세미 선수입니다. 공은 2루 방향으로 갑니다. 여유있게 1루로 송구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이번엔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뜬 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센터 외야 플라이볼. 안타입니다. 주자가 출루하면서 이번 이닝에 득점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타석엔 마이크 트라웃 선수 1타수 1안타입니다. 우측으로 파울입니다. 준비해서 던집니다. 높이 떠서 우중간으로 향합니다만 뻗지 못합니다. 하퍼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전 한 번의 타석에서 무안타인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몸쪽으로 파고드는 공이 몸에 맞았습니다. 굉장히 아파 보이네요. 이번에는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쳤지만 라인 벗어납니다. 견제구. 아, 여기서 견제사 당하진 않았군요. 투수 던집니다. 우중간으로 높게 뜹니다. 하퍼 선수가 잡아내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기록합니다. 타석에는 2루수인 호세 라미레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 1루. 여기서 투수 견제 시도합니다. 아, 여기서 견제사 당하진 않았군요. 왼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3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가라는 지시, 홈으로 득점을 올립니다. 이제 점수는 2대0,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초구를 때렸지만 2루 방향 땅볼이 됩니다. 1루로 연결! 한 개의 투구로 아웃을 잡아냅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즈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요엘머 산체스 선수가 에우제니오 수아레즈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파울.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왼쪽 외야 깊숙한 곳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갈까요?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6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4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에런 힉스 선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잡지 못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투수 와인드업. 스윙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깁스 선수 첫 번째 삼진을 잡아냅니다. 마커스 세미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무안타입니다. 초구 1루 쪽 땅볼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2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렸지만 높게 떠서 왼쪽 파울라인 쪽으로 갑니다. 파울볼이네요. 밀어쳐서 좌중간 외야로 깊숙이 보냅니다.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이제 투아웃. 마이크 트라웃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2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에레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에레 선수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2타수 1안타입니다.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가 야디어 몰리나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3루 방향 땅볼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욜머 산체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그레고리우스 아주 좋은 플레이예요. 파인 플레이였습니다. 에런 힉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브래디 사이즈 선수가 에런 힉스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유격수 방향 땅볼 1루에서 아웃! 이번 이닝은 끝났습니다. 마커스 세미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재 3타수 무안타입니다. 밀어친 타구 높게 떠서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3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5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브라이스 하퍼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쿤로 선수 초구 던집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하퍼 선수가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중견수 마이크 트라웃 선수입니다. 공이 높게 떠서 왼쪽 라인을 향해서 외야 깊숙이 날아갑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높이 뜬 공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하퍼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퍼 선수가 기다렸다가 잡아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유격수 쪽 땅볼. 조금 높게 던졌습니다만 1루수가